안녕하십니까. 평택센트럴돔티비입니다. 오늘은 상가 수선적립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장기수선충당금이라고 말합니다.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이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날 개정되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날 시행되었습니다. 개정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개정 전 법을 알고 대처했다가 피해를 볼 수가 있어서 이번 시간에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장기수선충당금의 의의를 알아보겠습니다. 장기수선충당금, 수선적립금은 공용시설물의 효율적인 유지관리를 위해서 소요되는 비용으로 적립식으로 진행되는 것인데요. 장기적으로 집합 건물을 쾌적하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함에 따라 상가의 자산가치 상승 효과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납부는 소유자가 부담하는 것이 맞겠죠. 아파트의 경우 공동주택법 시행령 제육십육 조 제오 항 소유자에게 있다라고 명기되어 있어서 임차인이 납부한 충당금을 이사갈 때 받아갈 수 있었습니다. 단 여기서도 문제가 있죠. 임대인과 임차인이 특약사항에 수선충당금은 임차인이 부담한다 라는 특약사항이 있으면 반환받을 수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유의해야 합니다. 임의 규정이라 그렇습니다. 상가의 경우 기존의 집합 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근거하면 공동주택 이외의 집합 건물에 대해 부담 주체는 명시된 것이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설비나 부분교체에 대해서는 계약서나 상가관리 규약에 명시된 부분을 따라야 합니다. 규약에 점유자가 부담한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으면 임차인이 부담을 합니다. 장사를 많이 하신 분은 뭐 계약서나 관리 규약을 보고 충당금 납부자를 명기하고 임차를 하겠으나 상가 임대차 계약을 처음 해본 분들은 아파트와 같이 임대차 계약 내용이 없어도 당연히 돌려받을 거라 생각했는데 관리 계약에도 없고 임대차 계약에도 없으면 돌려달라고 강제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개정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 시행된 집합건물 소유 및 관한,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보면 수선적립금에 관한 사항이 신설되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조 이 제이 조에 따른 관리단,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단 집회의 결의에 따라 건물이나 대지 또는 부속시설의 교체 및 보수에 관한 수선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관리 규약에도 없으면은 관리단 집회를 통해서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관리단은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단 집회의 결의에 따라 수선적립금을 징수할 수 있다. 규약이 없어도 관리단 집회를 통해서 수선적립금을 징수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다른 법률에 따라, 따라 장기 수선, 수선을 위한 계획이 수립되어 충당금 또는 적립금이 징수, 적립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제이 항에 따른 수선적립금은 구분소유자로부터 징수하며 관리단에 귀속된다. 이게 중요한 거죠. 수선적립금은 구분소유자로부터 징수한다. 앞으로는 당연히 별 내용이 없으면 구분소유자가 징수하는 것이 됩니다. 관리단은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수선적립금은 각 호 용도에 따라 사용해야 한다. 규약이 없으면은 그 용도를 명기를 했습니다. 제일 항은 수선 계획에 따른 공사, 제일 항이죠. 관리단 집회를 통해서 계획을 잡고 하는 공사, 그 다음에 자연재해 등 예상하지 못한 사유로 인한 수선공사, 그리고 제일 호 및 제이 호 용도로 사용한 금원의 변제, 돈이 없어가지고 좀 빌려서 수선을 먼저 했다. 그리고 이걸 나중에 관련 집회를 통해서 징수를 해서 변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일 항에 따른 수선 계획의 수립 및 수선적립금의 징수 적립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상가도 수선적립금에 관한 관리규약에서 납부 대상자가 지정되지 않으면 구분소유자로부터 징수하며 관리단에 귀속됩니다. 그러니까 임차인이 납부한 수선적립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가를 매도하면 매수인에게도 받을 수 있나? 수선적립금을. 그런데 소유주가 소유하고 있는 동안 내는 거라 돌려받을 수 있는 성격이 못 됩니다. 뭐 관리비 예치금은 매수인에게 받을 수 있겠죠. 여기서 짚고 넘어갈 할 문제는 관리규약의 수선적립금은 임차인이 납부한다, 점유자가 납부한다 라는 조항이 있다고 해서 방법이 없냐 이겁니다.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겠죠. 관리규약이라는 것이 적법하게 성립되어 있어야 합니다. 관리규약 설립, 관리규약 설정, 변경, 폐지는 관리단 집회에서 구분 소유자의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지분의 칠십오 퍼센트 각각 칠십오 퍼센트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사분의 삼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서면 결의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의 결의가 있어야지 성립을 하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관리업체라든지 아니면 분양회사 그리고 관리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이 관리규약을 만들었다. 이게 그렇게 되면은 이 성립 요건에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 적법하게 관리규약이 만들어졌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집합건물법이 우선이 되겠죠. 집합건물법에는 구분 소유자한테 징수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임차인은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은 상가 수선적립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권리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알아야 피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여기는 평택센트럴돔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